안녕하세요. 말씀을 품고 말씀을 살아내는 바이블 1189 229번째 날, 오늘은 사사기 12장입니다. 어제 12장에서 우린 서원이라는 이름으로 자기 딸을 희생시킨 입다의 비극적인 선택을 봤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었지만 그 열심이 바른 지식과 사랑에 근거하지 않았을 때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확인했습니다. 12장에서는 그 비극이 가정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로 또 내전으로까지 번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는 평화가 얼마나 공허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먼저 1절부터 7절까지는 에브라임의 시비와 입다의 잔혹한 보복인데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입다를 맞이한 건 따뜻한 환영 인파가 아니라 살기가 등등한 에브라임 지파의 군대였습니다. 1절을 보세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를 것이라 하니. 그런데 이 장면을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네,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고 돌아왔을 때도 에브라임 지파는 똑같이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고 따지고 시비를 걸었거든요. 에브라임이 누굽니까? 요셉의 둘째 아들이지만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받은 지파잖아요. 그러니까 늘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고 싶어 했고요. 대접받고 싶어 했던 지파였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리더는 늘 본인들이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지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전쟁이 한창일 때, 목숨이 위험할 때는 상황을 살피면서 가만히 있다가 승리가 확정되면 나타나서 왜 나를 대접해주지 않느냐고, 왜 내 허락을 받지 않았냐고 화를 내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혹시 우리 안에도 이런 에브라임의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내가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는데 당신이 나를 잘 몰라서 그러나 본데 날 무시한다 이거지. 이런 마음들이 제 안에도 여러분 안에도 슬그머니 올라올 그때 말입니다. 그런데 지난번 기드온 때와는 상황이 다르게 흘러가요. 그때는 기드온이 에브라임을 치켜세워주는 정치적인 유연함으로 갈등을 넘기긴 했지만 입다에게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었거든요. 어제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형제들에게 쫓겨났던 사람입니다. 거친 광야에서 잡류들과 어울리면서 생존을 위해 싸워왔던 거친 사람이었잖아요. 상처가 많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건드리면 폭발하기 쉽다는 걸 아시죠? 그러니까 에브라임의 말에 입다는 즉각적으로 맞받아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싸울 때는 도와주지도 않아놓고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고 그들에게 전쟁을 선포해버려요.
결국 입다는 믿을 만한 자기 고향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서 이 에브라임을 치게 되는데 여기서 그 유명하고 끔찍한 쉽볼렛 사건이 등장하는 겁니다. 6절을 보세요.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이 쉽볼렛은 곡식 이삭 그리고 흐르는 시내라는 뜻인데요. 에브라임 사람들은 사투리 때문에 쉬 발음을 못하고 시로 발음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경상도 분들은 쌍시옷 발음을 잘 못해서 쌀을 살로 발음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그런데 입다의 마음에 타오르는 분노의 불길을 보세요. 자기가 화가 나고 무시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이 사소한 발음 하나, 그 차이를 이용해서 형제인 에브라임 지파를 끝까지 색출해내고 무참히 죽여버리잖아요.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42,000명을 어떻게 죽입니까? 이건 해도 너무한 거죠. 생명을 살리는 곡식, 그리고 흐르는 시내라는 뜻의 이 쉽볼렛 단어가 형제를 죽이는 암호가 되어버린 거고요. 고작 혀의 위치, 발음 하나, 그 차이 때문에 42,000명의 형제가 요단강을 피로 물들이며 죽어갑니다. 이게 혼란스러운 사사시대를 보여주는 한 장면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이라는 기준이 사라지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승리마저 자기들 자존심 싸움으로 변질시켜버리잖아요. 에브라임이나 입다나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이 주신 승리 앞에서 감사를 나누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칼끝을 형제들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이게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변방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치부할 게 아니고요. 오늘 우리의 가정, 교회 안에서도 이런 쉽볼렛 전쟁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여러분도 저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대화하고 풀어가 볼 수 있는 문제들 앞에서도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내 자존심을 건드렸느니 내가 더 상처받았느니 서로의 쉽볼렛을 찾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칼을 겨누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쉽볼렛이라고 발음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아는 그 발음이 아니면 죽이는 거예요. 정치적인 성향의 차이, 예배 때 부르는 찬양 스타일의 차이, 혹은 사소한 말실수, 습관의 차이를 쉽볼렛 삼아서 너는 우리 편이 아니라고, 너는 틀렸다고, 나와 다르다고 정죄해버리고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여러분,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형제를 베어버리는 승리가 승리일 수 있을까요? 그건 승리가 아니라 내가 맞다고, 내가 이겼다고 의기양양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슬픈 패배라는 걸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8절부터 15절까지는 여덟 번째 사사 입다 다음으로 등장한 세 명의 사사 입산과 엘론과 압돈의 기록인데요. 이 부분은 얼핏 보면 별 내용이 없어 보이거든요. 전쟁도 없었고요. 위대한 구원의 역사도 없습니다. 대신 좀 독특하고 세속적인 기록들이 남아있는데 먼저 아홉 번째 사사 입산을 보세요. 9절입니다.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내었고 아들들을 위하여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자녀가 60명이라는 건 그만큼 아내를 많이 뒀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그 자녀들을 다 밖으로 시집을 보내거나 아니면 밖에서 며느리를 들였다고 기록해 놓은 건 다른 유력한 가문들과 정략 결혼을 맺어서 자기 세력을 넓히고 기득권을 공고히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가문을 키워갔다는 이야기죠. 11번째 사사 압돈도 볼까요? 14절입니다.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아들과 손자가 70명인데요. 다 어린 나귀를 탔다는 건 지난번 기드온의 아들들 때도 이야기했던 대로 지금으로 치면 자녀와 손주 70명에게 다 최고급 세단을 한 대씩 뽑아줬다는 이야기입니다. 엄청난 부와 권력을 누렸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이 기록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뭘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태평성대였을 거예요. 전쟁도 없었고 자식들은 번성하고 재산은 늘어나니까 남부러울 것이 없는 성공한 인생처럼 보이죠. 하지만 영적인 눈으로 보면 이건 하나님이 침묵한 시간이고 철저하게 종교도 세속화된 시대입니다. 성경은 이 사사들에 대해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거나 백성을 재판했다거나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는 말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거든요. 그냥 자기 가문을 늘리고 재산을 불리고 세상의 왕들처럼 호의호식했다는 기록만 남아있는 겁니다. 어쩌면 고난이 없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평안이 가장 큰 불행일지도 모릅니다. 안타깝고 두려운 건 그게 우리들 눈에는 보이는데 이 사사시대를 사는 본인들에게는 안 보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없이 내가 원하고 욕망하는 대로 내 가문의 이야기, 내 성공의 이야기를 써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가기 원하시는지 그분이 원하고 기뻐하시는 대로 그렇게 우리 인생의 이야기가 채워져 가는 것을 우리도 기쁨으로 여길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사기 12장이 던지는 질문 앞에서 우린 어떻게 삶으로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은 내 손에 들고 있는 건 형제를 살리는 십자가입니까? 아니면 형제를 베는 쉽볼렛입니까? 예요. 우리는 누군가를 만나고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남에게 있는 티를 보면서도 정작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 게 우리일 수 있다는 겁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내가 만나고 관계 맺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을 한번 스스로에게 돌려보세요. 혹시 나는 나와 정치색이 달라서, 나와 성격이 달라서, 혹은 일하는 방식이 달라서 저 사람은 틀렸다고 단정짓고 마음의 문을 닫고 있지는 않은지 말이죠.
에브라임처럼 대접받지 못해서 섭섭해하거나 분노하지는 않는지, 그리고 입다처럼 내가 받은 상처, 내가 가지고 있는 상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필요 이상으로 격노하거나 더 큰 상처를 주는 악순환을 이제는 끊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상대를 바라보면서 쉽볼렛이라는 단어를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살펴보다가 못하면 옳았구나, 42,000명이라도 죽이는 내 안의 입다를 이제는 멈추셔야 합니다. 다 자기만의 쉽볼렛이라는 기준으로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발음을 해보게 하고 나와 다르면 가차없이 베어버리는 관계가 우리의 가정이 되고 교회가 된다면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습니다. 사랑은 살리고 세워갑니다. 이 말이 우리 안에서 공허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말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틀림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고 용납해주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그 차이를 덮어줄 때 그곳은 피비린내 나는 쉽볼렛의 학살 현장이 아니라 은혜가 흐르고 누군가를 살려내는 생명의 강가가 될 겁니다. 형제를 죽여서라도 내가 옳고 내가 맞았다는 걸 증명해내는 게 아니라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살고 내가 죽더라도 형제를 살리는 것, 그게 십자가의 길이라는 사실이 사사시대처럼 말씀 따로 삶 따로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입다와 에브라임의 피 흘리는 다툼을 보며 우리 안에도 여전히 살아있는 펄떡이는 교만과 혈기를 회개합니다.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내 자존심을 건드렸다는 이유로 형제에게 쉽볼렛이라는 잣대를 들이대며 정죄의 칼을 휘둘렀던 우리의 완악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작은 차이를 용납하지 못해 관계를 깨뜨리기보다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먼저 손을 내밀고 형제를 품어주는 화평의 도구가 되게 하시옵소서. 또한 평안의 때에 세상의 성공에 취해 영적으로 잠들지 않기를 원합니다. 입산과 압돈처럼 눈에 보이는 번영과 자녀들의 세상적인 성공을 자랑하다가 정작 하나님 앞에는 아무런 믿음의 흔적도 남기지 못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러므로 세상의 나귀를 타는 것을 부러워하기보다 좁은 길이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세워지는 거룩한 가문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